안녕하세요. 호주 사는 떼주입니다. 오늘의 짧은 영상은 아 제가 운동 갔다 와서 샤워해야 되는데 아 이게 손이 근질근질 하지 않습니까? 저는 바로 리마스타 각인상자. 다들 아시다시피 어, 삼십 개에 십만 원인데 십만 원 정도는 직장인이 아 그래도 용돈으로 좀 이렇게 즐겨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혹시나 좋은 거 나오면 대박이고, 어, 다들 아시겠지만 앞 글자가 치읓으로 시작한 게 나오면 대박입니다. 초월 각인 비서 조각 일 점 이억, 초월 각인 비서 육억 하나, 오억 오천에서 육억, 한 번에 오십만 원 되는 겁니다. 물론 뭐 잔잔바리 전설 뭐 방어도 이런 것도 오천만 원 하고 뭐 황룡 희귀 잠재력인가? 그것도 비싸더라고요. 일단 나오면 감사한 거니까 뭐라도 나오길 바라면서 한번, 어, 소소하게 직장인의 십만 원의 행복을 즐겨보겠습니다. 한 반타작이라도 나면 좋을 텐데 일단 미리 사놨고요. 십만 원어치 구만 구천 원 삼십 개랑 와 이게 일억 오천만 전 정도의 가치거든요. 바돈으로 팔면. 근데, 어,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은 요 네 개를 두 개씩 해서 상자로 바꾸고, 어, 맞죠? 이거 두 개씩. 자, 두 개 더. 어디 갔어? 어. 자, 해서 서른두 개네요, 총. 그죠? 서른두 개가 됐고, 배송함에 있나? 많죠, 이미. 어디가 있어? 아, 여기 있네. 이거를 합쳐주고 서른두 개. 아, 치읓으로 시작한 거 나오면 좋겠다. 좋겠다. 치읓으로 시작하는 거 뭔지 아시죠, 다들? 바로 초월각인 비서 한 번에 육억, 아, 한 번에 오억 오천. 어느 마을로 가볼까? 신성? 한 번에 육억 오천입니다. 지금 사람들 많이 까죠? 저기 보시면 세계후 보시면은, 자, 아, 여기 좀 삘이 안 오는데? 아, 좀 나만의 장소에서 살짝 해보고 싶은데? 귀한 사람이 많네요. 어딜 가나, 그죠? 어, 좋은, 좋은 현상입니다. 졸본 개주, 개주 밑으로 내려가면 뭐지? 자, 서른두 개. 저번 회차에 운 좋게 초월각인이 하나 나왔는데 그걸로 돈 벌었다고 이억 날리고, 그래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번에는 나오면은 와, 또 나오겠냐만, 그죠? 후연성 가볼까? 자, 여기서 하겠습니다. 남쪽 가서. 아, 어, 여기 아무도 없다. 여기서 까보겠습니다. 자, 하나씩 열 개씩 까면은 너무 빨리 없어져서 까는 재미가 떨어지기 때문에. 자, 이건 떨려요. 하나에 사백오십만 전이에요. 와, 그러니까 노가다로 보려면 큰 돈인데, 그죠? 호박 캐기 하려면. 자, 하나씩 가보겠습니다. 치읓으로 시작한 거 좋아. 이런 거 나오면은 그냥 개망이라고 보면 돼요. 돈이 안 되는 거. 망했고 서른 개 남았어요. 제발 하나씩. 세 개호가 떠야 돼 일단, 그죠? 도깨비 방어도 신, 도깨비 방무 신, 도깨비 방관 신, 신만 나오네. 치읓으로 시작한 게 나와요. 치치치치치치. 아, 뭐야. 보물 도깨비 직타정 뭐야. 아, 제발. 아, 느낌 안 좋은데? 스물다섯 개 나오는데. 자, 도깨비 방어도 신, 전설 어쩌구나. 치읓이나 지읒이 나와야 돼. 아, 세계호도 안 주네. 세계호도 안 뜨네 나는. 아, 쉽지 않죠. 아, 아, 현실적이죠 참. 이게 사행성 스무 개 남았어요. 아우, 보물 도깨비 피해 없어. 아, 아, 쉽지 않다 진짜. 아, 쉽지 않아요. 아, 그냥 이걸로 바돈 살 걸 그랬나. 아, 열여섯 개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한 번 나오면 돼. 한 번만. 조각이라도 나와라 진짜로. 큰일 났다. 와, 와, 방무도 안 나오네 심지어. 와, 열두 개 남았다. 아, 입이 마른다. 입이 마른다. 십만 원, 내 십만 원 이 자식들아. 아, 아, 진짜 안 주는데? 잠깐 바꿔. 아씨, 너무 안 주는데? 서쪽에서 해볼게요. 우리 기지는 서쪽에 있어. 아홉 개 남았는데? 아씨, 팔 걸 그랬나 그냥. 아, 팔, 칠, 도깨비 추가 각인비서. 아, 이거 오백만짜리인가? 오, 사, 삼, 이, 일. 난 줄 알았네. 아, 와, 개망이다. 십만 원을 했는데 대충 계산 때려보면은 돈 되는 게 안 보이고, 저, 일단 전설 이거 오백만 원이고, 대충 뭐 잔잔바리 팔고 하면은 뭐 일, 이천만 전 되겠는데? 와, 개망입니다. 일단 이거 올리고 오천만 전 남았는데 살까? 오천만 전 남은 거 맞아. 아, 괜히 시작했네, 씨. 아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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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실적이죠? 사행은 보통 이래요. 잘 되는 사람은 물론 소수 있긴 한데. 이름이 뭐더라 이거? 음, 아, 리마스터. 자, 오천오백만 전 마저 태우겠습니다. 열세 개인가? 아, 열세 개도 못 사네. 열두 개. 열두 개 까고 호박 캡시다. 아, 호박 캐 이제. 아, 괜히 했다. 그냥 배돈 살걸. 한 개씩 까, 이 새끼야.
세계 후 멘트 한번 안 띄워주나? 아, 아, 이게 정상이지, 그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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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개 남았다. 진짜 망했다. 이, 삼, 두 개 남았어. 아, 와, 돈 되는 게 있나? 방무랑 방어도는 한 백만 전 하는데 뭐 마력 증강 이런 거는 아예 개망이고요. 와, 진짜 안 좋네. 와, 방어도, 방무, 방어도. 와, 입이 마른다. 야씨, 호박을 그렇게 캐가지고 이렇게 쓰나? 와, 돈 되는 거 진짜 없네. 방어도랑 방무밖에 한 백만 전 하고 나머지는 뭐 거의, 아, 진짜 안 주네. 끝. 와, 오천만 전에 일억 사천에서 이억을 썼는데, 이억 전 쓴 건데, 와, 말이 안 나오네요 진짜. 까지 말걸. 그냥 그걸로 돈을 살걸. 아, 이거 도깨비 방어도 얼만데. 아, 네 장? 얼마 안 할 것 같기도 한데. 아, 도깨비 방어도 신 백만 원 할까? 아, 팔십구만. 아, 개망. 진짜 망. 오백만 전에 팔백, 팔백만 전? 와, 이억 해서 이천만 전도 안 나오네요. 존망. 괜히 했다. 아, 그, 잘못 건드렸어. 이거 판돈이 큰 건데 잘못 건드렸어. 백십만 원. 아, 이거라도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한 장 나왔네. 와, 끝이야 이게. 그죠? 삼백, 사백, 구백만 전 벌었어요. 이억에서. 와, 나는 다를 줄 알았는데. 그죠? 아, 여기 한 장 더 있네. 아, 돈 되는 거 없어요. 이제 다 싸구려. 와, 진짜 없네. 야, 씨. 끝. 아, 야, 씁쓸하다. 방어도신 얼마였어? 아, 아, 샤워하고 할걸. 아, 샤워하고 하면 더 잘 나올 것 같은 느낌도 있었는데. 아, 씨. 존망.